가면 그 센트럴 월드라는 굉장히 큰 쇼핑몰이 있습니다.
음, 음.
그 앞에 광장 같은 데다가 야시장처럼 꾸며놨어요.
맞아, 맞아.
거기를.
어.
망고 주스 파는 곳이 엄청 많습니다. 플라스틱 컵에 망고를 따서 담아놨어요. 쭉 망고 무슨 과일 뭐 쭉 담아놓고 그중 하나를 찍으면 그거를 얘들이 갖고 그 뒤로 주방에 들어가서 얼음과 물 넣고 그걸 믹서기에 갈아서 준다, 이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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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찍은 거를 컵, 물론 그 깎은 망고가 들어있는 거, 그걸 갖고 믹서기 앞에 가가지고 얘가 약간 주저주저해요.
어, 어.
이제 찍으면서 왜 주저주저하지? 그러고 살짝 이렇게 했는데 상상도 못했지. 이거 찍다가 껐어.
눈이 맞췄다며.
이제 껐어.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눈으로 보고 있는데 와, 그거를 딱 열어가지고 그 안에 꽉 차 있는 망고에 반 정도를 다른 데다 덜어.
어. 아,
빼고 거기다가 바로 얼음하고 물 넣고 믹서에 갈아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보여주기만 그렇게 보여준 거지. 그걸 다 주는 게 아닌 거잖아.
그러고 다 갈았다가 난 딱 주는 거야. 그러니까 시키면 이 컵 하나를 안쪽으로 줘. 그리고 또 꽉 차 있잖아. 저게 반을 빼.
아, 이걸 반을 빼?
반을 딴 컵에다 싹 덜어.
음,
맞아, 이거 하나 안쪽으로 들어갈 때는 야, 이거 다 갈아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근데 막상 안으로 들어가서 반을 빼. 근데 이거를 내가 모르겠어. 그럼 이걸 보는 영상 보는 사람, 그럼 그걸 뭐 싸워야 될 거 아니냐, 따져야 될 거 아니냐 할 수도 있지만 사람 엄청 많고 왠지 그렇게 하고 딱 얘들을 보니까 뭔가 애들이 무서워.
음.
<laughs> 그걸 눈으로 본 상태에서 받았잖아.
그리고 얘네들은 음, 음, 음,
화는 막 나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사람이 마음이 그런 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그걸 얘들 못 봤어. 그럼 걔가 다 망고주스 나왔습니다. 그러고 다 봤으면 와, 역시 태국 망고주스 맛있어 했을 수도 있어.
음,
근데 거의 반 정도 뺀 걸 내가 봤잖아.
어.
싱거워.
싱거워.
확실히 진열돼 있던 거에 반만 넣는 걸 봐가지고 맛이 싱거워. 이게 맛이 보통 싱거운 게 아니야. 반을 뺀 거를 봐서 그런지 맛이 왠지 안 진하게 느껴지지 않아?
음, 싱거워?
약간 좀 안 진하게 느껴지지. 저 집만 그러겠지. 다른 집은 다 정직하게 컵 안에 들어있는 과일 거기다가 더 넣어서 오히려 갈아줄 텐데 저 집만 그러고 있다는 거. 근데 내가 그 집에 간 게 내 잘못이지. 그 집의 이름은 망고스타.
다 그런다는.
아, 막 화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내가 오빠한테 한마디 했잖아. 아유, 오빠 같은 성격에 야시장 가면 쌈 난다고.
왜 쌈이나 왜?
가지 말자고.
왜 쌈이나 왜?
지금 관광객들 상대로 그러는 거 그냥 눈 감고 해야지.
알면서도 속으라 이 얘기야?
막, 아니, 아니. 암튼, 야시장은 안 가는 걸로 하자고.
왜? 내가 가면 쌈 나서?
가면.
내가 다시 한번 그 앞에 갈 테니까 내 뒤에서 나를 찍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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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와이프가 찍었는데 혹시 이렇게 망고 컵에 담겨 있는 거 찍어서 음료 주스 주세요 했을 때 그걸 갖고 뒤로 갖고 들어갔을 때 100% 거기다가 바로 얼음만 넣고 가는지 그걸 또 빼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더라.
있잖아.
뭐 그런 거를 경험했었다라는 거.
어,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식당이 태국 사람들도 많이 오는 식당인데 그 농어 튀김.
뭐였지? 아,
그러니까 영어로는 라엠 차오렌이라고 써 있는데 태국 발음으로는 뭔지 모르겠는데 영어 알파벳상으로는 라엠 차오렌인데 센트럴 월드에도 있다고 해가지고 센트럴 월드에 간 이유는 이제 그 앞에 맞은편에 있는 곳에 있는 이 망고빙수 때문에 갔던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센트럴 월드 안에 있는 라옴 차오렌이라는 식당에서 이 농어 튀김하고 그 해산물 샐러드, seafood 샐러드랑 게살 볶음밥 같은 거, 요 세 개를 제가 시켜 먹었는데, 제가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태국 하면은 팡차와 망고빙수만 떠오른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음식 하나를 대봐라 그러면 저는 이 식당을 얘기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었고 다시 한번 먹고 싶을 정도 생각이 들었다.
아, 그래? 램자런. 어. 망고 빙수 먹으러. 음, 음, 음. 유명한 데도만. 맛은 있었는데, 맵다. 음,
하지만 팡차의 타이 밀크티보다는 아니지만은 하여튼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램차렌인지 거기 식당에서 먹었던 그 농어튀김을 중심으로 한 그 요리들, 저희가 테이블에 앉고 그 뒤이어서 한국 팀이 두 팀이 더 들어오고 코리안 팀, 그 다음에 타이 팀, 타이 팀도 많이 있었고 한국 사람도 있었는데 하여튼 굉장히 음식이 맛있다.
태국 사람들. 어. 음,
자, 이제 다음에 소개할 식당은 컵까오 컵플라라는 식당인데 이것도 여기저기 하여튼 지점 같은 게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컵까오 이게 with rice, 쌀과 함께 껍플라, 껍플라 with fish, 밥과 생선 반찬, 이런 뜻의 식당인데 여기도 아무 생각 없이 딱 봐서 태국 음식 팔 것 같다 <laughs> 그리고 들어갔는데 현지인들 엄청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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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시. 음, 음. 그 오리지널 약간 그런 스타일 먹고 싶어서. 어, 어, 약간 주말에 현지인들이 외식하는 분위기.
물론 관광객도 좀 있긴 있는데 우리 주변에 다 현지인들이었고 무슨 막
어, 어. 음료 갖고 오고.
영어로도 써 있는데 그 뭐 영어로 써 있어도 뭘 알아야 시키지.
어.
그러니까 옆에서 막 이상한 막 빈대떡 같은 <laughs> 무슨 막 뚜껑 같은 거 열면 거기서 막 뭐 나오고 막 그러는 거 먹던데 저희는 그걸 몰라서 정확하게 하여튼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만 사진은 다 하여튼 있으니까.
오, 어. 파파야 샐러드 같은 것도 먹어. 어, 어, 어.
근데 태어나 처음 먹어보는 풀이 나와요.
와, 맞아, 맞아.
이거 그냥 생 풀인데 저는 그걸 다 씹어 먹었습니다.
향이.
이거는 <laughs> 메뉴 시킨 것들이 그냥 그림 보고 설명 좀 보고 시켰는데 예상과는 다르게 또 이런 맛도 있고, 물론 맛은 있었습니다만 막 매워가지고 흑설탕 뭐 이거로 만든 또 디저트가 있어갖고 그것도 또 거기서 또 퍼서 먹었는데 컵까오 컵플라가 쇼핑몰 같은 데 다니면 있으니까 태국 음식 그럼 거기 들어가면 실패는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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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어, 아, 소시키느라고. 또 지점이 여러 개 있더라고. 어, 어, 맞아.
메뉴를 좀 잘 연구를 좀 하시는 게 좋다.
연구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인데 말씀드릴 게 바로 대망의 이 망고빙수입니다. 저희가 아까 그 아이콘시암 태국 왕실 요리 그걸 먹으러 가서 이제 식당을 이렇게 쭉 찾으러 층층마다 돌아다닐 때 라인이 쭉 대기가 돼 있었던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애프터유.
음, 음,
거기가 이제 망고빙수 다른 것도 팔아요. 근데 망고빙수가 그 집이 유명한데, 그래서 와이프가 보고 오빠 참 이거 되게 유명하대.
워낙 유명해가지고. 맞아.
그래서 아, 그럼 우리가 한국 돌아가기 전에 망고빙수 꼭 한번 먹자.
가야 된다. 어, 어,
그리고 이제 여행을 쭉 하다가 셋째 날인가 넷째 날인가 찾아보니까 어디를 가나 줄이 엄청 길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저희가 봤을 때도 그냥 그 앞에 사람들이 그냥 막 진을 치고 앉아가지고 번호표 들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하다가 와이프가 오빠 여기는 <laughs> 오빠 여기는 오픈런 하면 줄 안 서고 먹을 수 있대 라고.
음, 음. 내가 그래? 오빠. 어,
왜냐면 애프터 유라는 망고빙수집이 또 방콕에 여러 군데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 중에 오빠 포인트를 찍은 거지. 여기가 가면 거기가 어디냐?
맞아. 찾았어. 음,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그 농어튀김 램자런 식당이 있는 센트럴 월드 맞은편에 더 마켓 방콕이라는 쇼핑몰이 있어요.
센트럴, 램자런, 스타벅스. 어,
여기에 애프터 1층에 애프터유가 있다는 걸 오빠 여기 가면 <laughs> 널널하대.
맞아, 맞아. 널널하대.
그래가지고 거기가 아침 10시인가 문을 열어요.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아침 10시에는 빙수를 먹지 않습니다.
어, 맞아.
아침에 저희는 가자 그래갖고 10시에 맞춰서
그러지. 우리는 같이. 중요한 건 내 기억에 그날 아침에 망고 빙수, 오후에 팡차 빙수 빙수, 어, 먹고 죽자.
<laughs> 그날은 빙수데이. 빙수데이로 그날은 이제 빙수만 먹고 죽는 걸 했는데 1층에 딱 갔더니 10시에 딱 갔으니 그 직원분들이 막 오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음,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우리 둘이 딱 가서 그 앞에 서 있으니까 <laughs> 보더니 아 여기 앉아라. 그래서 딱 앉은 다음에 망고 빙수를 저희가 시켰습니다.
어,
망고 빙수가 나왔는데 제가 이거 망고 빙수를 먹으면서
음,
이거는 밥 대신 매일 가능하면 하루에 한 번은 먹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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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으면 그 안에 그게 오픈하자마자 시켜서 따뜻한 건지 원래 따뜻한 건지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저희가. 찰밥인데 짭조름한데 약간 따뜻해.
음.
먹어봐. 좀 오후에 가면 그게 왜냐면 찰밥을 <laughs> 밥을 해야 되니까 알바생 뭐 오픈조 애가 오자마자 하는 일이 찰밥 짓는 건지 모르겠는데 망고빙수 먹다 보면 그 가운데 찰밥이 들어있습니다.
찰밥이지, 찰밥. 음, 맞아, 따뜻해. 음,
딱 먹으면 찰밥 따뜻해요.
아, 그니까.
빙수는 차가운데 그 안에 따뜻한 찰밥이 같이 떠서 먹으니까 이게 맛이 오묘하면서 와, 그 망고의 달콤함과 찹쌀이 구수한 달콤함이 있거든.
맞아.
그 망고의 상콤한 달콤함, 시원하고 이거 따뜻하고 와, 아침을 쌀국수 수박 먹고 와서 먹는데도 할 수만 있다면 이 안에 찹쌀만 추가를 하고 싶을 정도로.
그지? 아, <laughs> 맞아. 그 얘기했어, 오빠가.
<laughs> 이 망고와 찹쌀은 궁합이 좋다.
음, 음.
왜냐면 거기 가면 망고 sticky rice 팔잖아.
Sticky rice. 맞아.
망고, 생 망고와 찹쌀밥 같이 먹는 것도 있긴 있는데 그거에서 영감을 얻었겠지.
어, 그 인기도 많고 또. 맞아, 맞아.
빙수 안에 찹쌀을 넣어가지고 먹었던 이 망고 빙수가 그 오기 전에 한 2번 정도 더 못 먹은 게 한이 될 정도로 대단했던.
음, 아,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음. 그 뒤로 내가 맨날 망고 노래를 부르잖아.
그래서 최근에도 마트에 가면 오빠 저기 망고를 팔고 있어. <laughs> 뭐 10,000원에 5개래.
오빠.
<laughs>
<laughs> 뭐야? 음, 음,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자, 드디어 이제 대망의
음. 여기는?
이런 곳이고, <laughs> 다음으로는 저희가 태국에서 먹었던 음식의 시작과 끝, 알파와 오메가, 전체이자 부분, 부분이자 전체인 팡차 빙수.
음, 음. 오후에 먹은 팡차빙수.
그러니까 요 빙수를 아까 말씀드린 오전에 오픈런 해가지고 <laughs> 망고 빙수 때리고, 망고 빙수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와, 어. 음, 음,
남녀 둘이 먹기에 적당한 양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망고 빙수는 오픈런을 해야 되기 때문에 10시 오전 10 AM에 가서 망고 빙수를 때리고, 또 그 농어튀김 램자런이라는 데는 사람이 또 많을 수도 있다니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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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도 대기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사람 많은 거 싫으니까 11시쯤 갔어요. 거기 또 빙수 먹고 숟가락 놓고 길 건너면 그 식당이거든.
오픈할 때 또 가. 어. 음,
여기 가서 램자런에서 농어를 11시에 먹고 내려와서 바로 그 망고 주스 <laughs> 사기 당하고, 그 다음에 가서 먹은 게 팡차 빙수였거든요.
음. 가자고? 이러면서. 어, 맞아. 우리가 빙수 먹기 전에 그 팡차는 엄청 많이 먹었잖아, 사실.
그러니까 팡차에서 파는 타이 밀크티는 먹어봤어요.
응, 밀크티는 엄청 먹었잖아. 어,
그래서 저희가 이 브랜드는 믿을 수 있다.
어, 맛있다.
그리고 타이 밀크티를 파는 팡차 빙수를 이렇게, 이게 퍼포먼스가 좋습니다.
와,
왜 퍼포먼스가 나올 수밖에 없냐면, 우리가 설빙이나 이런 데서 파는 빙수는 보숭이가 요만했습니다.
어,
그래갖고 무슨 퍼포먼스를 할 수가 없어요. 팡차는 그 빙수 그 사발이 <laughs> 이만합니다.
엄청.
이게 진짜 야, 이만한데 그 위에다가 이만큼을 쌓고, 그 안에 식빵 같은 게 네 덩어리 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그 왔다가 그 팡차 매장 앞을 왔다 갔다 할 때 사람들이 볼 수밖에 없어요.
와, 음, 와. 직원들, 직원들.
왜냐면 거기서 다 주방에서 만들어서 <laughs> 나오는 게 아니라 카운터 옆에다가 이걸 놓고 만들거든.
음, 어, 맞아.
그 맛이라는 게, 근데 그 팡차 빙수 일단 양에서 압도하고,
보아라, 이곳이 바로 방차빙수다. 황토빛 영롱한 얼음 보숭이 너무 많아서 배가 터지는 줄도 모르고
이대로 되겠다. 이대로 되겠다.
버벅대가 죽을지도 몰라.
거기에 세 가지 종류의 펄이라고 하는 그런 거가 세 가지 종류가 막 들어가 있고, 그 타이 밀크티 그 시럽 같은 거, 그러니까 누리끼 황토색의 황토물, 그러니까 황토물 같은 색깔에 그게 쫙 뿌려져 있는 건데, 처음에 너무 맛있어가지고 와 이러고 막
어, 먹다 죽는 줄 알았어. 버블 같은 거. 어. 아, 아, 진흙, 진흙. 어, 와, 어, 맞아. 먹다가 점점
이게 이제 먹다가 점점 사람이 지쳐가는데, 많이 먹고 여기 들어가니까 이제 뇌에 산소가 안 가가지고 이제 정신이 약간 몽롱해지면서 이 기계적으로 이 숟가락을
<laughs> 자고 있어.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맛.
맞아.
제가 그래서 그냥 간신히 다 남겼어요.
<laughs> 다 먹을 수가 없어, 인간이.
<laughs> 이제 다 바닥에 한 3분의 1 정도 녹아가지고 황토색 국물과 어머 이 안에 빵도 들었어.
국물이.
그래서 막 식빵 같은 거가 이걸 다 흡수한, 이 안에 이제 빵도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빙수를 먹다가 배가 불러서 못 먹겠다 이런 건 또 처음 느끼는 어떤 상황인데, 와, 이게 지금 이거만 지금 얼려도 뭐 어지간한 빙수 한 반 대접은 나올 것 같아요. 어우, 많아 많아. 그리고 막 눈이 풀려가지고 힘들고 지치고, 그래서 거기 나올 때 이 옆에 6명, 성인 6명이 2개 시켜놓은 거 딱 보니까 반 정도씩밖에 못 먹고 다 사람들이 이렇게 뻗어서.
<laughs> 너무 양이 너무 많아.
근데 저희는 그거를 하여튼 근데 3분의 2를 먹어 치웠는데 지금도 생각나는, 파리가 많아갖고 팡차 빙수, 이게 진짜 너무너무 생각나는 태국 음식 중에 하나였다라는 점.
거의 먹었지. 아, 응. 아, 먹고 싶어. 응, 응,
자, 다음 음식은 어떤 날인가는 이제 사톤피어에 와가지고 배 시간이 또 있으니까 시간이 좀 남아서 사톤피어 주변을 돌아보자.
응, 응.
거기 이제 태국 그 방콕의 로컬 분위기가 물씬 나던데.
여기 딱 보면 어디서 가봐. 오른쪽은 또 식당이고. 이건 뭐야?
뭐지? 맛있겠다. 뭔지 모르겠지만. 거기를 다니다가 골목 같은 데 들어가니까 포장마차식으로 해갖고 파는 국수집이 하나 있었어요.
음, 맞아, 맞아.
근데 이 집은 메뉴 같은 것도 인쇄물이 아니라 다 손으로 써놓은 태국말이라 그걸 또 와이프가 찍어가지고 번역을 돌리니까 액체를 긁어라.
어, 정확하게 안 돼. <laughs> 리퀴드 막 스퀴드.
<laughs> 네, Scratch the liquid.
어,
아니, <laughs> 국수 위에 있는 메뉴인데 액체를 긁어라라고 <laughs> 번역이 되니까 뭔지를 몰라요, 우리가.
도저히 알 수가 없.
그래서 불러가지고 이분들이 영어가 하나도 안 되는 분들이라 불러서 메뉴판에서 찍어가지고 เส้นหมี่?
음, 음. 어, 면이란
아, เส้นหมี่ one.
와,
아,
อ๋อนี่ด้วย โอเค
음, thank you.
아,
เดี๋ยวขอไปเก็บนะคะ
에, 오, <laughs> 먹고, 유부도 들어있고.
응.
아, 진짜 맛있네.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데?
지금 몇 시에 문 여나? 뭔지 이름도 모르겠는데 하여튼 맛있네. 먹고 숙소 와가지고 찾으니까 이게 이름이 짭짜름한 국수예요.
내가 찾아봤잖아. 어.
걸쭉한 물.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순댓국 국물 같은 돼지 내장하고 선지 같은 거에다가 밥이냐 면이냐 이걸 원래는 밥이었었나 그게?
맞아.
그래서 하여튼 먹었던 그 길거리에서 팔았던 그 국수, 그 국수도 먹고 나서 뭐 6시간 지난 후에 우리가 뭘 먹었는지 <laughs> 알았다라는 점.
맞아.
그 국수.
여기 좋다.
자, 다음으로는 찾아서 갔다기보다는 이게 가다가 여기서 본 건 있으니까 또 골목에 있는 식당을 한번 가보자 이래가지고 도로를 걷다가 갑자기 골목으로 들어가가지고 쭉 갔는데 거긴 또 <laughs> 식당 같은 게 없고 뭔가 좀 약간 험악한 <laughs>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다시 돌아가지고 다른 골목으로 갔는데 또 그때가 점심시간이었어요 또.
찾아 또 다른 골목으로.
그래서 막 식당에 사람이 많아.
맞아.
근데 어딜 딱 보니까 간판도 잘 없는 것 같고 나중에 보니까 막 앞에 조그만하게 있었습니다만은 거기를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거기가 식당 테이블이 하나인가 또 마침밖에 안 남았어요.
ตำซั่วปูปลาร้า Can you eat spicy?
Little bit spicy, please. 거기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산 지역 음식을 파는 곳인데 구운 닭다리 같은 거랑 찹쌀밥이랑 deep fermented였나? <laughs> 그러니까 푹 삭힌 아주 그 뭐지 발효가 많이 된 젓갈로 만든 무슨 샐러드 같은 거.
와, 엄청나. 달라고 해.
내가 볼 때 이게 심상치 않아. 이거 나오기 전에 절구 막 빻는 소리 나고 하더니.
외국에서 들어왔어.
아, 소스가
치즈 소스. 게살.
중요한 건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거. 아, 이게 뭘까 이거.
What is this?
พริกไทยมะกอก
Eat?
Yes.
Eat?
Eat.
Very hot.
Yes.
Eat?
Yes. สนามบิน Skin.
아.
Yes.
<laughs> 직접 드셔보세요 할 걸 그랬나? 음식 맛있었어요 전체적으로.
엄청 맛있었는데 맵고.
근데 특히 이 샐러드가 짜고 맵고 와, 감 있잖아.
와, 떫은 거.
하나도 안 익은 감.
떫은 거.
그거 한 20배 떫은 맛에 그 사과 2배씩 줘. 그거 한 20배 농축시킨 것 같은 막 시고 떫고 그거를 그 양념에 같이 넣은 <laughs> 그거를 난 그 여자가 다 먹인 것 같기도 한데 된통.
<laughs> 거기가 약간 트립 어드바이저 맛집 같은.
그러니까 그래서 거기서 먹었던 그 이산 지역 음식점 제가 다 이제 표시를 해놓을 텐데 거기도 괜찮았고, 그 다음에는 태국에 또 간식 천국이래.
맛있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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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침 가다 보니까 그것도 찹쌀로 만든 이렇게 구이 같은 건데 이렇게 뭐 코코넛인지 뭐 그런 거 넣어가지고 구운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전병 같은 거 위에다가 뭐 내용물 다르게 해서 한 그런 거, 그것도 맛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 특징이 저희는 이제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는데 태국에 이 디카페인 커피가 잘 없습니다.
음, 음, 음. 유명한 거던데, 그것도? 어, 맞아. 어, 음. 전병처럼 조그맣게 막 만든 거. 음, 음,
은커피라는 거기도 많아요.
음, 음,
방콕에는 은커피가 보여서 Do you have decaffeine? 없다고. Do you have decaf? Thank you. 그래서 디카페인 커피를 거의 못 마셨던 뭐 기억이 있고, 제가 그래서 태국 여행을 갔다 온 지 뭐 이제 5, 6개월 <laughs> 정도 됐는데, 뭐 연말에도 다시 한번 뭐 2차 공략을 위해서 지금 뭐 몸을 만들고 있는, 그래서 이제 몸 만들려고 <laughs> 제주도를 운동을 돌고 있는데, 그 갔다 오자 어느 지역이나 그렇습니다만은 해외 갔다 오면 그 좋았을 경우에 거기에 대한 병에 걸리잖아요.
음, 음, 음,
뭐 또 방콕 가고 싶다, 뭐 팡차 먹고 싶다, 망고 빙수. 그래서 저희도 이제 특히 저희 와이프가 오빠 나는 뭐 태국 음식이 너무 뭐 맛있어, 너무 좋은 것 같아, 뭐 나는 뭐 태국이 뭐 맞나 봐 이래가지고 제가 또 이제 그거는 야 너 태국 음식점 괜찮은데 알아봐, 이거에 이제 다른 표현이기 때문에 제가 또 알아봤습니다.
음, 맞아, 맞아.
그랬더니 통인동 쪽에 우리나라에서 태국 음식을 하는 식당 중에 이 미슐랭 선정된 유일한 뭐 식당이다라고 하는 호라파라는 태국 음식점을 또 예약을 해가지고 좋아하는 후배랑 거기 가서 뭐 먹기도 했습니다만은 거기는 처음 보는 메뉴들이 많이 있었었는데,
맞아, 맞아. 음, 음, 같이 또. 음, 음, 맞아. 이것도 맵대. 매워지기 시작하네.
하여튼 그래서 뭐 말씀드렸지만 태국 여행 처음이었고 뭐 처음 갔는데 너무 또 실험적인 음식을 먹기보다는 이제 그동안에 좀 얕은 지식이나마 알고 있었던 것 위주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다음에 2차 이제 공략 때는 좀 더 새로운 거 또 많이 먹어보고 그렇게 하겠다라는 것.
음,
근데 아직도 그 팡차와 망고 빙수, 그다음에 팡차의 타이 밀크티는 그립다.
음.
그러니까 2차 공략을 갔을 때는 1일 1 망고 빙수를 할 예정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태국 여행 첫 번째, 두 번째 음식 및 관련 이야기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기가 지금 그 제주도에 있는 그 숲인데 와이프랑 저랑 지금 상당히 그 화장실이 급하기 때문에 <laughs> 나가려면 한 2km 정도를 더 가야 돼가지고 여기서 끊고 화장실에 갔다가 무사히 귀환하도록 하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코쿤캅 감사합니다.
사와디캅. 가세요.
네.